의지가 약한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의지가 약한 분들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의지 박약하거든요. 굉장히 적게 먹고 막 운동 열심히 하는 것 정말 자신이 없습니다. 배고픔을 오래 참는 것도 굉장히 자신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다이어트를 하실 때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적당한 포만감이 필요해요. 너무 배고프면 사실 힘들잖아요. 또 당 떨어졌어 하면서 일상생활 하기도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포만감 있는 식사, 어느 정도의 적절한 배부름이 있는 식사를 하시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맞습니다. 이렇게 적절한 또 자연스러운 포만감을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좋은 효소 섭취입니다. 자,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무조건 칼로리 계산하지 말고 자연의 음식을 섭취하자. 자연의 음식은 과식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왜 과식이 어려울까요? 바로 우리 몸에 원래 필요로 하는 것은 풍부한 효소인데요. 자연의 음식에는 이 효소가 풍부하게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음식을 가장 쉽게 하나로 말씀을 드리면 과일을 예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과일로 너무 과식해서 소화가 안 돼서 <laughs> 막 식곤증 오고 너무 막 체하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근데 과일은 그렇게까지 과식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과일은 과식 자체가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과일에는 충분한 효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인체는 적절한 효소가 들어오면 아, 이제 배부르다, 그만 먹어도 되겠다 라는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과일 섭취를 하면 충분한 효소가 들어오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 포만 중추가 작동을 해서 식욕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실 때는 효소가 풍부한 음식은 건강에도 이롭고 과식도 되지 않고 다이어트에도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효소 섭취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실천 방법도 좀 알려드려야 되겠죠. 네, 어떤 식사를 하시기 전에 작은 미니 한 컵도 좋으니까요. 과일을 먼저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요즘은 편의점에도 컵과일도 있고 바나나 하나씩 두 개씩 싸고 다닐 수 있잖아요. 조그마한 지퍼백에 방울토마토를 넣어 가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적은 노력으로 아주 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 식전 과일 섭취입니다. 자, 이렇게 식사 전에 과일을 섭취하는 것은 효소를 굉장히 많이 섭취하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효소를 먼저 섭취하면 식사 중에 드시는 음식들을 소화하기에도 좋고 또 과식을 또 예방을 해주기도 해요. 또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음식들을 먹었을 때도 해독의 기능도 도와주기도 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먼저 과일을 먹고 나면 다음 식사의 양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억지로 의지를 강하게 해서 다이어트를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배가 부르니까 식사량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식전 과일을 드시는 방법. 자, 그리고 식사 중에는 밥을 먼저 드시기보다 만약에 신선한 샐러드나 채소류가 있다면 그 음식을 먼저 드세요. 신선한 채소를 먼저 섭취하면 채소에 있는 효소가 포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 채소의 식이섬유도 역시 포만감을 늘려주죠. 그래서 식전과일 그리고 식사 중 채소 섭취를 먼저 하는 것, 충분한 효소 섭취, 식이섬유 섭취로 식사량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독하게 의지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몸의 원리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쉽게 배부르게 또 다이어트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좋은 다이어트, 배부른 의지 박약아도 할 수 있는 배부른 다이어트의 방법으로는 좋은 지방 섭취입니다. 지방하면 일단 뭔가 살찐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이 지방은 먹어서 우리 몸에 쌓인 것보다 정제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과잉으로 들어와서 지방의 형태로 바뀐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밥이나 빵, 그다음에 면 종류, 떡 이런 정제탄수화물을 굉장히 먹기 쉬운 문화죠. 과잉된 정제탄수화물이 지방이 된 거지, 지방을 먹어서 지방이 쌓이는 경우는 사실 한국인들은 크게 많지 않아요. 거기서도 저는 좋은 지방을 섭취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좋은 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이면서 또 식물성 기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로는 들기름이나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그리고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신다 하면요, 이 견과류를 좀 가지고 다니면서 좀 자주 드셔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자주 뭔가 당 떨어졌다 할 때 좀 사탕이나 초콜릿 또는 빵이나 과자를 선택하기가 쉽잖아요. 요것들은 모두 우리 몸에는 위험한 음식이 됩니다. 대신 이것보다 차라리 견과류를 가지고 다니면 견과류에 있는 좋은 지방이 굉장히 포만감을 늘려줍니다. 만약에 과일이 없다라고 하실 때는 견과류를 먼저 드시고 식사를 하셔도 좋아요. 또는 이제 식사 사이에 좀 간식이 당긴다, 뭔가 좀 단게 먹고 싶다, 이럴 때도 견과류를 섭취하시면 이 지방의 포만감이 또 굉장히 다른 것과 다른 포만감을 줍니다. 저는 묵직한 포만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과일은 뭔가 신선한 포만감인데 견과류는 좀 묵직한 포만감을 줘서 지속기간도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저도 뭔가 집중을 오래 해야 되고 식사를 좀 챙겨 먹기 어렵고 배고픈 거 좀 참기 힘들 때, 이럴 땐 견과류를 늘 먹거든요. 네, 견과류 섭취가 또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몸에 꼭 필요한 불포화 지방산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건강에도 매우 이롭습니다. 그래서 의지가 약하신 분들, 억지로 참고 억지로 운동하고 이러기 어려운 분들은 식전과일 섭취하는 것, 또 식사 중에 채소 섭취하는 것, 그리고 배고플 때 견과류 섭취하는 것, 요 세 가지를 잘 기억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